건강 충전, 체력 충전, 활력 충전을 위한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 충격 할인 속보. 무려 250g 대용량 4통을 행사기간 내 구매 시 139,600원에서 반값 할인 파격가 69,800원, 한 달 23,266원에 구입할 수 있는 다시 없는 기회. 근육 손실 막는 단백질 섭취, 중장년층의 인기 단백질 식품 구매 2년 새 75% 증가. 중장년층 식물성 단백질 섭취 필요한 이유.
나이 들면 반드시 꼭 챙겨야 할 단백질. 내 몸, 내 건강을 생각한다면 아무거나 드시지 말고 역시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
청정지역 네덜란드산 단백질, 그것도 영양이 풍부한 산양유로만. 네덜란드 정부의 퀄리고트 인증 산양유로만 가득 가득. 김오곤의 고집과 뚝심으로 탄생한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
원료 선정, 배합, 생산까지 정성을 다해 만들었습니다.
나이 들수록 약해지는 체력, 걱정되는 근력, 뚝뚝 떨어지는 활력. 하루 한 번 간편하게 단백질 보충.
산양유 단백질은 기본! 몸에 그렇게 좋다는 초유에 비타민, 칼슘, 마그네슘까지 중장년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 중에서도 매일 섭취하기 힘든 것들까지 김오곤 원장이 직접 챙겼습니다.
기운 팍내고 힘내야 할 중장년도, 근육 손실 일어나기 시작하는 부모님도, 단백질 보충 절실한 어르신도 하루 한 번 간편하게 단백질 보충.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로 시작하세요.
우리 몸의 손톱, 발톱, 머리카락, 피부에서 몸속 세포 하나하나까지 꼭 필요한 단백질! 우리 몸에서 물 다음으로 가장 많은 단백질! 내 몸, 내 건강을 생각한다면 아무거나 드시지 말고 역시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
김오곤 원장의 깐깐한 고집 그대로, 그냥 단백질이 아니라 산양유, 그것도 네덜란드산 고품질 산양유, 귀한 조유까지 진하게 고단백질, 까다로운 HACCP 인증 시설에서 생산, 위생적인 품질, 100% 네덜란드 산양유 단백질.
원료 하나하나 직접 선별해서 저만의 노하우로 배합, 정성을 다해 만들었습니다.
나이를 들수록 근육 고민, 빠져나간 근육 고민, 단백질로 근육 채우십시오. 산양유로 근육 지키십시오.
고함량 대용량 단백질, 모유 우유보다 높은 산양유의 단백질 함량, 산양유에 포함된 글로불린, 단백질, 칼슘, 미네랄, 알부민, 비타민 A 등 영양도 고영양 폭탄. 하루 한 번 간편하게 단백질 보충, 건강 충전, 체력 충전, 활력 충전을 위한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 충격 할인 속보. 250g 총 4통을 힘들고 어려운 시기 민생 회복을 위한 50% 특별 인하, 한 달 23,266원에 구입할 수 있는 다시 없는 기회. 총 8통 구매 시 50% 할인에 추가 10,000원 더 할인, 한 달 43,200원으로 부담 없이. 끝이 아닙니다. 한 통 직접 체험 실시. 250g 한 통을 직접 드셔보시고 변화 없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 100% 반품 환불 보장. 조기 소진될 수 있으니 서둘러 주문하세요.